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도 쓸 줄 알게 됐고요. Would have 피피도 쓸 줄 알게 됐습니다. 이 어려운 걸 해냈다 우리가. 그죠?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와드리는 달변가 영쌤입니다. 여러분들 would have 피피, could have 피피, should have 피피 이 세 가지 표현 잘 쓰고 있으신가요? 제 학생들이 가장 쓰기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조동사 have 피피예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이거를 좀 어렵게 배웠어요. 막상 쓰려고 해도 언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왜 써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안 쓰게 되고요. 근데 이 표현들이 사실 회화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빈도수도 꽤 높고 자주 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잘 쓸 줄 모르면은 일상 대화를 나누거나 의사소통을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얘가 보기에만 어렵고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거를 오늘 여러분들 모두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알려드릴게요. 유치원생부터 어르신들까지 다 이해할 수 있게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이거를 배우고 나서 이 표현들을 잘 쓰게 됐거든요. 장담하건대 오늘 이 영상 끝나면은 여러분들은 이 표현들을 가지고 영작을 할 수 있게 되고 이거를 언제 어떻게 쓰면 되는지도 이해하게 될 겁니다. 진짜로요. 이 세 가지는 딱 이 한 가지 공통점만 기억하면 돼요. 자, 그 공통점은 뭔지, 이 표현들은 왜 쓰는지, 언제 어떻게 쓰는 건지 제가 다 다양한 예문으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바로 가보죠. 이것만 알면 사실 영상 끝입니다. 그, 그렇다고 끄면 안 돼. 이 would, could, should have 피피의 공통점은 바로 didn't예요. 즉, 안 했거나 일어나지 않은 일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I would have said hi to you. Would have 피피가 들어갔죠? 이 문장은 해석하면 이렇게 돼요. 너에게 인사를 했을 텐데. 그 말이 뭐예요? 안 했다라는 겁니다. 즉, I didn't say hi to you. 요거예요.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다음 예문. I could have slept all day. I could have slept all day. 요 문장 could have 피피 들어있죠? 자, 얘 같은 경우도 해석하면은 나는 하루 종일 잘 수도 있었어요. 그 말인 즉슨 하루 종일 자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즉, I didn't sleep all day. 이거랑 똑같은 표현이에요. 마지막으로 I should have bought Bitcoin. Should have 피피 들어가 있죠? I should have bought Bitcoin. 요거는 아, 비트코인을 살 걸 이런 뜻입니다. 다른 말로 안 산 거예요. 즉, I didn't buy Bitcoin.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근데 비트코인 진짜 살 걸. 자, 어쨌든 지금 I would have said hi to you. I could have slept all day. I should have bought Bitcoin. 각자 would, could, should 다르게 쓰였지만 공통점 뭐예요? didn't예요.
일어나지 않은 일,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would, could, should have 피피예요. 과거에 일어나지 않은 일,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지금 생각해 보는 것. 너무 쉽죠? 그럼 반대로 would not, could not, should not, have 피피는 뭘까요? 맞아요. Did, 일어난 일, 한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문장 볼게요. I wouldn't have left you. I wouldn't have left you. Would not have 피피죠. 해석하면은 널 떠나지 않았겠지예요. 이 말인즉슨 널 떠났다는 겁니다. 즉, I left you. 요거예요. 다음 문장 볼까요? I couldn't have done it on time. 그쵸? I couldn't have done it on time. Could not have 피피가 들어가 있어요. 해석하면은 시간 안에 못 끝냈을 거야가 되는 겁니다. 그 말인 즉슨 그렇죠. 시간 안에 끝낸 거예요. I did it on time. 이거랑 뜻이 똑같은 겁니다. 마지막, I shouldn't have drunk last night. 우리 자주 느끼는 감정이죠. I shouldn't have drunk last night. 지난밤에 술 마시지 말걸. 마셨어요? 안 마셨어요? 마셨죠. 다른 말로 I drank last night. 이거예요. Would not, could not, should not 다 다르게 쓰였지만 공통점은 뭐다? Did. 즉, 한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처럼 would, could, should have 피피는 과거에 이미 한 것 혹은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반대되는 상황을 얘기할 때 쓰는 표현들이에요. 공통점은 이건데 각자 would, could, should가 가지는 에너지가 다르기 때문에 뉘앙스가 달라지는 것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would have 피피나 could have 피피가 뜻이 비슷할 수 있고요. could have 피피나 should have 피피가 뜻이 비슷할 수 있고 should have 피피나 would have 피피가 뜻이 비슷할 수도 있어요. 왜? 공통점은 어쨌든 didn't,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요. 요 개념만 알아도 진짜 확 쉬워져요. 진짜 여기까지만 봐도 돼. 아니야! <laughs> 여기까지 보지 마. 저 준비 진짜 많이 했단 말이에요. 계속 봐요. 계속 봐요. 어. 그럼 각각 어떤 에너지와 뉘앙스가 있는지, 언제 어떻게 쓰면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Would have 피피부터 볼게요. 얘는 would have 피피는요, 어땠을까를 기억하면 돼요. 어땠을까? 여러분이 애인과 헤어졌습니다. 근데 그 애인이 나를 붙잡았다면 어땠을까요? 저였다면 저는 그러자고 했을 것 같아요. 그쵸? 그걸 영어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그러자고 했을 것 같다. I would have said yes. I would have said yes. 그녀가 나를 붙잡았다면 난 yes라고 했을, 했을 텐데, 했겠지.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다른 말로 뭐예요? I didn't say yes예요. 그러자라고 얘기한 적은 없어요. 근데 만약 그녀가 붙잡았다면 그렇게 했겠죠. 그리고 그녀랑 결혼도 했을 텐데 얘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일단 저는 그녀랑 결혼을 안 했어요. 그냥 상상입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이에요. 근데 만약에 붙잡았다면 그녀랑 결혼도 했겠지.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I would have Gotten married to her. I would have gotten married to her. 그녀랑 결혼을 했겠지. 다른 말로 I didn't get married to her. 그녀랑은 결혼하지 않았어요. 이게 바로 would have 피피예요. 다른 예시 볼까요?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다면 어땠을까요? 다들 좀 마음을 찔려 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공부를 열심히 했다라면은 여러분들은 영어를 잘했겠죠. 영어를 잘했겠죠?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된다? I would have spoken English well. I would have spoken English well. 영어를 더 잘 말했겠죠? 다른 말로 I didn't speak English well 인 거예요. 왜냐? 영어 공부를 열심히 안 했으니까. 근데 했으면 어땠을까? 영어를 잘했겠지. I would have spoken English well. 이거입니다. 쉽죠? 재밌죠? 네가 여기 왔다면 난 정말 행복했을 거야. 이 말은 뭘 포함해요? 일단 여기 안 왔고요. 행복한 적도 없어요. 근데 왔으면 그랬겠지. 그게 뭐예요? I would have been happy. 행복했겠지. I would have been happy 라고 되는 겁니다. 다른 말로 I wasn't happy죠. I wasn't happy. 행복했던 적은 없어요. 근데 너가 왔었다면 행복했겠지. 이거예요. 전부 다 어땠을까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조건들 방금 전에 얘기한 거 있잖아요. 그 애인이 날 잡았더라면, 열심히 영어 공부를 했더라면, 네가 여기에 왔다면, 요 문장들은요. 어떻게 영작하면 되냐? had 피피를 쓰면 돼요. 이렇게요. 그 애인이 날 잡았더라면 if she had asked me to stay. If she had asked me to stay. 그 애인이 날 잡았더라면, 열심히 영어 공부를 했더라면 if I had studied English hard. If I had studied English hard. 네가 여기에 왔다면 if you had come here. If you had come here. 이렇게 영작이 돼요. 이 아이들을 아까 나온 would have 피피랑 붙일 수가 있습니다. If she had asked me to stay, I would have said yes. If I had studied English hard, I would have spoken English well. If you had come here, I would have been happy. 되게 긴 문장인데 다 해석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무슨 뜻인지 바로 알겠지 않겠어요? 어떤 상황인지도 다 그려지지 않아요? 이게 뭐야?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던 이거잖아요. If I had 피피, I would have 피피. <laughs> 아직도 기억이 나. 얼마나 많이 외웠으면은. 우리 이렇게 가정법 과거 완료 배웠었잖아요. 근데 가정법 과거 완료 여러분들 잘 못 쓰셨죠? 어려웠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도 쓸 줄 알게 됐고요. Would have 피피도 쓸 줄 알게 됐습니다.
이 어려운 걸 해냈다 우리가. 그죠? 자, 이제 알겠죠? 왜 if I had pp 뒤에 I would have 피피가 왔는지. Would have 피피가 뭐였길래 어땠을까니까. 어땠을까라면 어떤 조건이 걸려야 되잖아요. 그녀가 왔더라면, 로또에 맞았더라면, 뭐뭐 했더라면. 이게 if로 표현이 되게 잘 되기 때문에 if랑 would have 피피가 궁합이 좋은 거예요. 그거를 우린 예전에 이렇게 묶어서 그냥 외워버렸는데 이렇게 묶을 필요 없이 would have 피피가 그냥 그 자체로 에너지가 있다. 어땠을까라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이 would have pp 잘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런 것도 쉽게 나와요. 내가 알았으면 안 그랬지. 나 몰랐잖아. 그쵸? 내가 알았으면 안 그랬지. 요거 뭔 말이에요? 몰랐고요. 그랬던 거예요. <laughs> 근데 내가 알았으면 안 그랬겠지. 영어로 If I had known that, I wouldn't have done it. If I had known that, I wouldn't have done it. 내가 알았으면 안 그랬겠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 would have 피피를 정말 잘 활용한 스티브 잡스의 연설문이 하나 있는데 그거 한번 잠깐 볼게요.
I'm pretty sure none of this would have happened if I hadn't been fired from Apple. I'm pretty sure none of this would have happened if I hadn't been fired from Apple.
자, 뭐라고 하고 있죠? None of this would have happened if I hadn't been fired from Apple. 대충 해석이 되나요? 자, 이거는 뭔 말이냐면은 내가 애플에서 잘리지 않았더라면은 이러한 일들은 없었겠죠라는 겁니다. 이제 이 문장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스티브 잡스는 애플에서 잘렸고요. 그리고 다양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안 잘렸다면 없었겠죠. 그 표현이 None of this would have happened if I hadn't been fired from Apple. 이렇게 표현이 돼요. 저는 이 문장을 이렇게 바꿔서 쓰고 다녀요. None of this would have happened if I hadn't decided to become an English teacher. 제가 영어 강사가 되기로 결심하지 않았더라면 이러한 일들은 없었겠죠. 전 영어 강사를 함으로써 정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정말 수많은 멋진 학생들도 만나고 유튜브도 이렇게 잘 되고 지금 여러분과 함께 공부도 할 수 있게 됐잖아요. 근데 제가 영어 강사가 되기로 결심하지 않았다면 다 없었을 일이죠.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None of this would have happened if I hadn't decided to become an English teacher. 이건 제가 스티브 잡스 연설문을 보고 저만의 방식으로 만든 문장이에요. 여러분들도 요거를 여러분들만의 문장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But none of this would have happened if I hadn't given birth to my baby. 내 아이를 낳지 않았더라면은 이런 일들은 없었겠죠. None of this would have happened if I hadn't gotten married to her. 그녀와 결혼하지 않았다면 이런 일들은 없었겠죠. 그렇지만 아이를 낳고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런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라고 되게 잘 표현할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이 긴 문장을 여러분들이 외워서 썼다면 이제는 이해가 될 거예요. Would have 피피의 본질은 뭐다? 어땠을까? 라고 상상하는 거니까. 너무 재밌지 않아? 자, 이번에는 could입니다. Could.
일단 못 이겼어요. <laughs> 근데 이길 수도 있었죠. 가능성은 있었죠. 그게 영어로 어떻게 된다? We could have won the game. 자, top 파이브는 이겁니다. 부모님께 잘할 걸, 저축 좀 할 걸.